아이고, 아이고 우리 애기. 약간 감기 기운 있구나. 하, 엄마가 버렸나 여기에다가? 아휴 참. 또 있어. 아이고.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이게 무슨 팔자니? 이게 허피스 기운이 좀 있구나. 일단 검사하고. 고름 나와, 고름. 그렇지. 그렇지, 이제 닦자. 한 번만 더 소독하자. 니 잘했어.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고 눈 다 떴네. 아이고 집도 잘 쓰고. 잠깐만, 금방 갈게. 아유 집도 잘 쓰고 이뻐. 그리고 안에도 두께 먹어. 그렇지. 밥 먹어. 자.
고생했다, 화. 말랐어. 찾았다. 자, 우리 애기 괜찮아, 괜찮아. 에이구, 괜찮아. 자, 여기 있네, 우리 애기. 음, 싫어, 싫어. 그렇지, 괜찮아. 아이고, 우리 애기 싫어.
옳지, 됐어, 됐어요, 됐어요. 오, 됐어요, 됐어요. 음, 나뭇잎도 있구만, 맞지? 됐어요, 우리 애기. 아이고, 이쁘다. 됐어요. 소독하자. 검사도 해야 돼. 무서워하지 마. 괜찮아. 부어있네, 역시. 음. 다행히 음성. 크기도 비슷하네. 맞네. 형제 같네, 다들. 에이그, 이놈들. 누구야? 안녕. <laughs> 귀여워. 응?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치. 다들 어디서 이렇게 오나? 애기 엄마 같은데? 그, 그 아기는 또 누구야? 아이고. 밥 먹어. 준비해놨어. 와서 밥 먹어. 그 이뻐. 그 사료도 잘 먹네. 밥 많이 먹어. <laughs> 왔어, 아가? <laughs> 와서 천천히 밥 먹어. 이구, 참. 와서 밥 먹고 있네. 어, 밥 먹어, 밥 먹어. <laughs> 밥 먹어, 밥 먹어. 어이. 헉, 새끼 있나 보구나. 아이고.
왔어? 이거 이쁘다. 집도 잘 쓰고. 금방 준비해줄게. 기다려. 그렇지. 잉크. 보자. 아이고, 살도 많이 쪘고 털도 좋아졌고 다행이다. 기다려. 사탕 여기도 두께. 그렇지. 이거 이뻐. 기다렸어. 밥 먹어. 이거 이뻐라. 물도 마셔. 자. 괜찮아, 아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아이고, 혼자 남아서 너무 무서웠어. 괜찮아.
아이고, 자, 안녕, 아가. 이제 얼굴 좀 볼까? 이거 예쁘게 생겼다. 응? 우쭈. 됐어, 됐어, 됐어. 안전해, 안전해. 그치? 우쭈. 꼬질꼬질하고. 에이, 물면 안 돼요. 우쭈. 다 있다. 다들 숨었네. 같이 있어. 우리 애기들 보자. 아이고, 아이고 이뻐. 괜찮아. 우리 젖소 애기는 눈이 붙었다. 눈 소독해야겠다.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우리 애기들. 이야, 눈 빨리 닦자. 안약 놓고. 아이고.